안녕하세요, 퍼스트리입니다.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퍼스트리가 찾아간다. 오늘은 십칠 년간 한 분야에서 하던 본업을 그만두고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시작하신 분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왜 이분은 십칠 년간 해온 자신의 전문 분야를 그만두면서까지 쇼핑몰을 시작하신 걸까요? 많은 분들이 행복한 인생 제이 막을 꿈꾸며 쇼핑몰을 시작합니다. 행복하려고 직장을 그만둔 이분은 과연 잘못된 선택을 하신 걸까요? 여러분, 반드시 확신이 있어야지만 직장을 그만둘 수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얼마만큼의 확신이 있어야만 본업을 그만두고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온라인 쇼핑몰을 투잡으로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 현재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갖고 계신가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만나서 이분에게 왜 직장을 그만뒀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올라가실까요?
아, 네네, 올라왔어요.
네네. 몇 층이세요?
삼 층입니다.
삼 층이요?
네.
와, 계단 밟고, 밟고 올라가는 거 이거 힘들겠는데요, 생각보다?
네. 아, 네, 물건 올리고 내릴 때가 쉽지 않습니다.
네, 와.
네. 아유.
여기다가 담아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여기 담고요.
네.
박스를 만들어서 좀 어깨에 멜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메고서, 네, 담고, 들고, 들고.
아, 한번, 한번 매보시겠어요? 아, 물건을 거기 담아서? 이 무거운 거는 그래도 안 찢어지나요?
아, 이거 양쪽으로 좀 잡아줬더니, 네, 안, 좀 안 떨어져요.
와, 이게 생활의 아이디어네요.
아, 네, 여기는 창고 겸 이제 택배 싸는 공간이고요.
여긴가요? 아, 여기죠. 와, 창고 겸 택배 싸는 공간.
네.
부직포를 이렇게 큰 걸 사놓으셨네요, 집에다.
아, 네. 이 육백 미터짜리.
와, 와, 물건이.
네.
이걸, 이 많은 거를 다, 이거 다 꽈대기로 올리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힘드셨겠는데?
그 택배 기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네 개씩 들고서.
네네. 아, 택배를 시켰던 거구나.
네, 네.
아, 네. 와, 힘드셨겠다, 진짜.
네, 이게 좀 그 쇠질이고 또 있다 보니까.
와, 이 많은 거를. 네.
네.
이거는 박스죠?
네.
박스랑 오피피 봉투.
네, 맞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그건데, 쪼비.
네, 맞아요. 네.
블랑도 이거 쓰는데. 이게 애기 거죠, 이게?
가 네, 맞아요. 산모님들께서 많이 쓰시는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아.
이건 싸게 많이 나가는 거고, 이거는 단가가 좀 높은데.
아. 이쪽은, 네.
네.
블랑이 좀 비싸죠.
네, 맞아요.
파손은 없었어요, 이런 제품은?
어, 네, 네. 이게 그 뽁뽁이가 있고, 겉에 한번 뽁뽁이 더 싸고, 그다음 마지막 부직포는 더 싸고.
음. 네. 아. 아, 이건 뭐예요?
비닐.
어, 이건 촬영하는 데인가?
아, 여기는, 네, 여기선 이제 제품 촬영하고요.
아, 한 번씩 제품 촬영하시는구나.
네.
조명이랑 켜놓고.
네.
맞아요. 이런 거 박스가 이런 거를 버리면 안 돼.
네. 네.
이런 게.
네.
저한테 이제 퍼스트리가 찾아갑니다. 사연에 접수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뭐 코칭 받고 싶은 뭐 내용이 있나요?
네, 맞. 네, 그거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네네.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게 왜 그만두셨어요?
네, 네. 이제 미술학원 일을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서른일곱 살 때까지 계속 했었거든요.
미술학원을? 네. 네.
이제 서른여덟 되는 해에 이제 그만뒀는데, 스스로가 좀 그 일을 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많이 못 느끼고, 돈은 물론 많이 벌지만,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제 스스로가 그 일에 대한 생채기가 좀 나면서 어떤 날은 진짜 이렇게 학원에 나가는 것 자체가 또는 회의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도 싫어서 우울증이 좀 걸릴 정도로 그렇게 좀 되더라고요.
음. 네네. 아. 아. 음. 네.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그만두기 마지막 해는 스스로 삭발을 좀 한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집에서 그 스트레스를 못 이겨서 머리를 집에서 삭발을 혼자서 다 하고 다음날 이렇게 나갔던 일도 있었습니다.
아, 네. 음. 십칠 년간 하시던 일을 그만둔다는 결정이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만두시고 다시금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셨다니까 다행입니다. 제가 앞으로 이분이 온라인 판매에서 자리 잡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 쿠팡에서는 지금까지 코스트코도 그렇고 도매 사이트에서 많이 팔리거나 마진이 좀 남는 거면 사입을 해서 되는 대로 팔았거든요. 어, 이번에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면서 애견용품 관련된 전문 몰을 생각하고 있어요. 네이버 같은 곳에 애견용품 전문 몰을 검색하면 기존에 잘 팔고 있는 탄탄한 샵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돌파구로 생각한 건 고급 제품만 사입해서 음, 아주 고급화 브랜드로 브랜딩하는 것인데요. 이에 대한 대표님의 생각과 노하우를 듣고 싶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네.
전문몰이라는 거는 애견용품만 취급한다 그래서 전문몰이 아니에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애견용품을 파는데 거기에 뭐 말도 안 되게 성인이 없는 이런 와이셔츠를 판다던가 그러면 전문성이 떨어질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면은 하나의 스마트 스토어 안에서도 사람 옷도 팔 수 있고 강아지 옷도 팔 수 있는, 근데 그걸 어떻게 연결 짓느냐에 대한 문제인 건가요?
음. 음. 굳이 연결을 지을 필요도 없고요.
아, 네네.
소비자 입장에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거 물건을 뭘 사러 가서 이게 이뻐서 들어왔는데 보다 보니까 애견 전문 용품이에요. 근데 거기에 갑자기 와이셔츠가 팔고 막 카메라 장비가 팔고 공기청정기가 팔고 막 이것저것 팔아요.
네.
뭐야 이거 전문성 없네 하고 안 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쵸?
음, 네네네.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도 있었어요. 내가 애견용품을 취급하니까 애견용품만 해야지 전문성이 있어 보인다. 그리고 너는 의류하니까 의류만 해야 된다. 의류를 하는데 갑자기 식품까지 팔면 이상하지 않냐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다라고 해갖고 뭐 판매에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시장성이 있는 코스트코도 같이 시작을 하시는 게 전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컨설팅을 해드린 분 중에서 네일아트 재료를 파시는 분이 있어요. 한 달에 네일아트 재료를 해갖고 뭐 나가는 수량이 얼마 안 돼요. 몇 개 안 되니까 택배비라는 이제 경쟁력도 없고 택배 기사님이 심지어는 안 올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중에 코스트코에 있는 거를 사입을 해서 코스트코 걸 같이 팔았거든요. 한 달에 나가는 수량이 뭐 한 삼, 사천 개씩 나가요. 그래서 저는 전문몰이라는 거를 너무 그렇게 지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전문몰을 함으로써 정말 엄청나게 수익이 더 늘어난다라고 하면 당연히 전문몰만 하는 게 낫지만, 그게 아니라 차이가 없다라고 하면은 굳이 닫힌 마인드로 보지 말고 더 넓게 보면서 돈 되는 거 위주로 그냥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전문몰을 하시려는 이유가 꼭 애견용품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애견용품이 돈이 될까봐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주 취지는 돈을 벌려고 해요. 그럼 돈 되는 상품을 팔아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상품성이 있는 거를 소싱을 할 게 아니라 고객 입장에서 소싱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애견용품 중에서 산책에 필요한 제품인데 관련된 특허 출원을 준비 중에 있거든요. 이 착수금과 성공 보수금이 다 합쳐서 삼백만 원 정도로 굉장히 그것만으로도 부담되는 게 사실입니다. 특허 출원에 대한 대표님의 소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특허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뭐 특허 자, 잘 내셔가지고 실제로 엄청나게 뭐 수억을 벌고 계신 분들도 주변에 있고, 지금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이 막 된다라고 하면은 삼백만 원이 큰 돈이 아니겠지만 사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백만 원 큰 돈이거든요. 고민을 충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품을 뭔가 소싱을 한다, 온라인에다 팔 거를 찾는다 할 때 가장 첫 번째 기준은 그냥 돈이에요.
네.
이 상품이 돈이 되느냐, 이 상품이 얼마만큼의 사람들이 사느냐, 제일 먼저 보는 건 일단 돈이 되는 건데, 저는 이 애견용품 이게 얼마나 나가는지 시장성에 대해서는 아직 보질 않았지만 여기에 엘이디를 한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큰 판매량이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네네. 네.
이게 대박 날 수도 있어요, 사실. 저도 이런 특허에 대한 경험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자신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라고 하려고 말씀드린 건데 그렇게까지 자신이 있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네.
그 공장에다가 컨택해서 내가 이 상품 이 정도 하면 얼마나 되냐, 그리고 여기다가 내 거 로고 박아줄 수 있냐, 그냥 단지 로고 하나만 박더라도 쿠팡에 매칭이 안 걸리잖아요.
네.
그런 로고 하나 박아갖고 약간 틀려 보이게끔 그렇게 한 다음에 나만의 상품으로 하나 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 들거든요. 이거를 많이 하면 분명히 훨씬 저렴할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수량에 따라서 일육팔팔 보니까 뭐 열 개에서 백 개, 백 개에서 천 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막 금액이 틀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시죠? 그거 다 조율 가능한 거.
네, 네.
거기서 또 조율 한참 되는 거.
왕왕으로. 네.
한참 되잖아요. 제가 볼 때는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지 말고 그냥 한 백 개 정도씩만 받아놓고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저는 현재 일 인 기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 인 기업은 업무의 효율성이 정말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요즘에 자주 하는데요. 이 업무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나 대표님만의 그 노하우를 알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계신 게 그 시간이 중요하긴 해요. 진짜 저는 이 사업에서 제가 상품을 등록을 하고 상품을 소싱을 하고 운송장을 출력을 해서 상품을 포장을 하고 고객한테 보내고 반품이 들어오고 씨에스 관리 이런 거를 저보다 빨리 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있겠죠, 물론. <laughs> 그냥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자신 있거든요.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업무의 효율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빨라야 돼요.
네.
그냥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 능동적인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시간 조금씩 최대한 줄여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스로가 제약을 걸지 않으면 나태해지더라고요.
조심해야 되는 게, 저도 한번 일일 일영상을 찍어야 된다라는 그런, 저도 유튜브를 할 때 그거를 저한테 제 자신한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한테 제약을 걸었거든요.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아니 내가 왜 굳이 뭐 어떤 목표를 갖고 있길래 이거를 꼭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좀 천천히 가도 되는 건데 사실 그냥 내 자신한테 오 년만 일하고 그만할 거라는, 저는 아예 일을 평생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지금 이제 삼 년 육 개월 됐는데 앞에 일 년 육 개월 남았다고 하니까 모든 일이 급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내가 타이트하게 잡은 거 아닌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해서 중간에 그 목표를 바꿨는데 그냥 천천히 하자고.
아. <laughs> 네.
근데 너무 타이트하게만 안 하면은 사실 자기 자신한테 어느 정도의 제약을 걸고 목표를 세워서 딱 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과하지만 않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가장 요즘에 약간 좀 강박스럽게 침대에 누우면 오늘 어떤 게 발전한 거지?
음,
라고 하는 게 굉장히 컸어요.
아, 네, 네, 네,
왜냐면 퍼스트님 영상을 보면서 정말 하나씩 다 해봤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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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하니까 그게 한 두 달이 넘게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하루라도 뭔가 어제, 어제 몰랐던 걸 알지 않으면 또는 어제 계획했던 걸 하지 않았으면 약간 불안해지고 스스로에 대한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 또는 정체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스스로가 좀 못 이길 스트레스 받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아. 음. 아. 맞아요. 저도 그랬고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삼 년 정도를 그렇게 했거든요. 제가 항상 추구했던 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거든요. 뭐 재고 안 맞고 이러면은 저는 제 자신한테 내가 이걸 이렇게 해서 실수를 했는데 그러면은 실수한 원인이 이거니까 아 여기에다가 다음번에 할 때는 이 앞에 과정을 둬요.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또 실수가 나와요. 이번에는 이렇게 과정을 두니까 반대로 그 다음번에 또 뭔가 실수가 나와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할 때는 앞에 과정 그걸 하고 또 뒤에 또 한번 검토하는 과정을 둔다던가 그런 식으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저는 계속해서 추구를 했거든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걸 바뀌었어요. 코스트코로 예를 들면은 금액이 맨날 바뀌니까 영수증만 맨날 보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아직까지도 영수증만 보면서 올랐네 내렸네 정말 천재 아닌 이상은 자기가 취급하는 게 이백까지 이백오십까지인데 그거를 보면서 음 올랐네 오늘 비싸네 뭐 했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발전하는 사람은 엑셀로 관리를 하겠지만 저도 그렇게 그 과정 과정 과정에서 발전이 계속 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저만의 전산, 피디에이 남들이 보면 와 대단하다 대박이다 야 이 시스템 이거 대박인데?
네, 네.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재고관리 솔루션을 하나 썼는데 여러 가지를 알아봤거든요. 근데 제가 만든 엑셀 매크로 파일보다 더 빠른 게 없었어요. 재고관리 솔루션은 뭔가 누군가 한 명한테 해서 그 커스터마이징한 그 프로그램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쓸 수 있게끔 만든 거다 보니까 저 한 명한테만 맞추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그 맞추다 보니까 포커스가 그냥 재고관리되고 이런 거예요.
네. 네. 네.
그거를 쓰기 전에 저는 했던 게 제 자신한테 엑셀 매크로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하루하루 발전이 있는 삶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이게 강박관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랬어요. 그렇게 생각 안 했거든요. 지금 삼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는데 재고관리 솔루션에다가 저만의 뭐 프로그램 만들어서 막 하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가 자리 잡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발전을 보다는 매출이라든가 효율성 있는 거를 지금 찾아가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면은 저는 큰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십칠 년을 하셨던 그 미술학원 일을 그만두시고 쇼핑몰 사업에 올인하셨는데 저는 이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쇼핑몰에 대해서 확신이 있으셔서 하신 건가요?
네. 어, 아니요. <laughs> 절대 확신이 있어서 한 건 아니고요. 십칠 년 동안 했던 일은 사실 이제 우울증 때문에 그만두게 된 거고, 제가 분식집이나 마카롱도 만들어 그런 사업도 해보고 쿠팡맨 같은 그런 다른 일도 해봤는데 그거에 대한 확신도 없어서 이일저일 방황하다가
아, 그럼 바로 쇼핑몰을 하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전, 네.
아, 그러면 쇼핑몰을 왜 하신 거예요?
이제 제가 마지막에 선택했던 거는 사실 귀농이었어요. 경험을 했는데 그것도 역시 저한테 안 맞아서 이제 코로나도 터지고 해서 택배 물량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온라인 쇼핑 이제 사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영상을 좀 찾아보게 됐습니다.
아, 그러다가 제 영상 보시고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이거 제가 잘못 알았네요. 아, 저는 십칠 년 동안 하시던 일을 이 쇼핑몰에 대해서 제 영상 보고 꽂혀가지고 야 이거 돈 된다 하고 <laughs> 그만두시고 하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아.